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이십구 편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풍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시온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 실은 예, 마찬가지로 이제 삼 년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겠는데 일 절에서 삼 절까지를 제일 년으로 구분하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 그리고 사 절에서 육 절까지를 제이 연으로 구분하고 시온을 미워하는 사람들, 그리고 마지막 칠 절과 팔 절을 삼 년으로 구분하고 지나가는 자도 비웃는 사람들, 이렇게 삼 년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어, 정확한 배경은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에, 이제 이스라엘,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시편의 백삼십사 편까지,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사 편까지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서 이것은 하나님 나라 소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라고 그랬습니다. 그 사람들을 이스라엘이라고 한다. 이스라엘. 그러면 이스라엘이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이것은 굉장한 강조죠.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라고 하니까 이거는 뭐 태생적으로 뭐 이런 뜻이죠. 뭐 뱃속에서부터나 어릴 때부터나 뭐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괴롭힘을 당했다는 거죠. 누구에게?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어릴 때부터 괴롭혔는데, 그런데 이기지는 못했다. 이기지는 못했다. 여기서 괴롭히다라고 하는 말이 이제 <coughs> 짜라르라는 말인데, 이 짜라르가 꽁꽁 동여매는 겁니다. 올가미로, 이제 밧줄로 꽁꽁 동여매는 거. 그래서 올가매다, 속박하다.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냐? 이제 삼 절에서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그러니까 이제 시인이 느끼는 고통, 그 괴롭힘의 정도가 어느, 어느 정도인지를 삼 절에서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이제 밭 가는 게 뭔지를 아는 사람이라야 사실은 이게 와닿죠. 그 쇠로 된 그 쟁기로 말입니다. 그 바닥을 파는 건데, 이게 뭐 마치 그냥 내 등짝을 그렇게 무언가로 그렇게 확 고랑을 내는 그런, 그런 정도로 아팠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얼마나 그 지독한 박해와 탄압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내 등에다가 고랑을 길게 짓는 것 같았다. 그러니까 어깨에서부터 허리까지 그냥 확 파내는 거, 살을 막 파내는 거죠. 그만큼 힘들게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나를 이길 수는 없었다. 이길 수는 없었다. 어떻게 그렇게 하는, 그러니까 굴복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굴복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렇게 지독한 고통을 날 때부터, 그러니까 태생적으로, 원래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그렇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지독한 박해와 고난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이 그 신앙의 박해기에 있는 사람들, 뭐 지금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무슬림 지역이나 또 공산주의 국가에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 당시나 그리고 뭐 초대교회 역사 속에서 보면은 그렇게 기독교인, 예수님을 믿는 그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가 계속되어 왔었죠, 사실상. 그러니까 그런 상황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사실 예수님께서 그 천국문을 향하여 나아가는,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들의 수가 적고 길이 좁고 협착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그게 지금 그것과 다르지 않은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로 살아갈 때는 이렇다는 거죠. 그런데도 그들이 이길 수 없어요. 뭡니까? 내가 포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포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게 무엇이기 때문에? 왜? 우리는 그걸 알죠. 음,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 소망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안 된다는 게 뭐 윤리적으로, 법적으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것보다 더 가치가 큰 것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우리는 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고통의 문제, 유혹의 문제, 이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에서 이 본질을 모르기 때문에 뭐 이런저런 쓸데없는 고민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지옥과 천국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현재의 삶에서 우리가 그렇게 뭐 아주 씩씩하고 자랑스럽게 신앙생활을 못한다 할지라도, 비록 본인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 할지라도 바른 길에 대한 인식은 다 가지고 있죠. 근데 이제 문제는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으니까 늘 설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조금 더 합시다. 조금 더 힘냅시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옳은 길이 무엇인지 알면서 안 하는 것과 가야 할 목적지가 분명하지 않으면서 어디로 가는지 왜 해야 되는지를 분명하지 않은 상태에서 기독교인으로 살아간다, 살아갈 때 이렇게 어릴 때부터 이렇게 심한 박해가 오고 이런 탄압받는 그런 상황이라면 신앙을 지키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우리는 코로나를 지나면서 한국 교회 교인, 한국 기독교인들의 실상, 그 민낯을 봤습니다. 코로나를 지나면서 이미 뭐 삼십 퍼센트 정도가 줄어들었고, 또 그 코로나 상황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느니 말아야 되느니 가지고 찬반이 막 뜨겁고 거기서 갈리는 일까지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왜 교회 다니는지 모르고 왜 예수를 믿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왜 그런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는 일들에 대해서 인정을 받아야 되고 거기에 따른 어떤 보상이 주어지지 않으면 또 그런 것들이 무의미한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부 현실적인 이런 가치가 되니까, 그러니까 외양만 그럴듯해지고 자꾸만 이 세상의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것들을 더 중시하게 되는 그런 왜곡된 그런 기독교로 변질되어 가는 거죠. 근데 시인은요, 이건 뭐 견딜 수 없을 정도의 그런 고통이 있었지만 포기할 수 없었다는 것을 일 년에서 이야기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년에 가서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시기 때문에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호와께서 의롭다는 것과 악인들의 줄을 끊는다는 것은 이거는 인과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은 이 악인들의 줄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올가맨 거니까, 나를 어릴 때부터 올가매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줄을 끊어주신다, 풀어주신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박해가 심하고 탄압이 아무리 심한다 할지라도 여호와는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그게 계속되는 법은 없다 이거예요. 반드시 중간중간에 여호와께서 끊어내신다는 거죠. 그런데 위에서 여러 번 그랬지 않습니까? 끊어내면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온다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또 반대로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바로 그들의 정체가 누구인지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시는 그들이 나를 어릴 때부터 누군가가 나를 기다리는 그 괴롭히는데 그들의 정체가 바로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세상으로 놓고 보면 기독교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겠고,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기독교를 싫어하고 <clears throat> 기독교를 미워하는 사람들이겠고, 근데 그게 결국은 이제 시온으로 나타냅니다만, 기독교 안에서는 시온, 하나님 성전, 하나님 나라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미워하는 자들이죠. 그럼 하나님 나라를 미워한다라고 할 때는 우리가 다섯 가지 영역으로 나눠서 생각할 수 있다. 음. 신자들의 마음, 그러니까 신, 신자들의 마음의 본성의 변화죠. 우리의 마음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서 계속 창조 일을 해 나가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성전이 하나님의 전인 사람의 마음, 그걸 싫어해요. 싫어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본성의 변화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교회 모이는 거 싫어하는 겁니다. 교회를 싫어하는 거죠. 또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가정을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드는 거를 싫어하는 거죠. 그리고요, 우리 일터 가운데에서, 그러니까 신앙이 그저 교회 안에서 예배당 안에서 그저 형식적으로만 지켜지고, 그것이 우리의 본성을 변화시키고 가정에서 일터에서 예배가 드려지며 그곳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가는 것들을 미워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종말론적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미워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렇게 끊임없이 괴롭힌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호와께서 의로우시기 때문에 결국에는 수치를 당하여 물러가게 될 것이다. 물러가게 될 것이다. 이것은 이제 명령문으로 물러갈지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물러가게 될 것이다. 그냥 미완료 시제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끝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위에서 시인이 그 지독한 박해에도 예, 그들이 이길 수 없었던 것, 그것이 이제 우리는 궁극적인 목표, 그 시온 때문이겠습니다만 또 현실적인 이유에 대해서 바로 이연에서 말하는 거잖아요. 여호와께서 중간중간에 그 악인들의 줄, 그런 박해와 괴롭힘을 끊어줄 것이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그들은 패배할 거라는 거예요. 수치를 당하고 물러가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예, 그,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다. 이게 운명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의 세력이 아무리 강력하고 그들의 괴롭힘이 아무리 지독하다 할지라도 그것은 마치 지붕 위에 있는 풀과 같다. 지붕 위에 있는 풀이라는 게 뭡니까? 예, 뿌리 내릴 수 없는 풀이죠. 그러니까 그는 이미 태생적으로 예, 그는 다 자라기도 전에 말라버릴 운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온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결국 멸망하게 될 것이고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괴롭히는 자들, 시온을 사랑하는 자들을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이 끊임없이 괴롭히겠습니다만, 그것은 사실 현실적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시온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시험하기 위한 것이죠. 결국 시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라 비틀어지고 수치를 당하게 될 그것이 일시적으로나마 세력이 강력해서 고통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말라버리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삼 년에서 이런 것은, 그러니까 이런 것은 그러니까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시온을 미워하는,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을 지붕의 풀로 비유하고 있는데, 이거는 베는 자의 손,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않는다. 무슨 말이면 한 줌도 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한 줌도 되지 않는다. 그런데 실체는 보이지 않고 우리에게 고통을 가하니까 그것이 대단한 무엇이나 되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뭐예요? 한 줌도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아, 이거는 말입니다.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도 다 아는 거예요.
예, 이렇게 사람들이 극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극기. 이게 자기를 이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종교 안에는 이런 고통과의 싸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종교 안에도 이렇게 이러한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마음먹기에 달려있고, 그것을 이기기로 작정을 하는 순간 모든 고통과 어려움은 반 꺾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싫어하면, 이길, 이기기로 결단하지 않고 단지 그것을 감정을 따라가면, 감정은 싫거든요. 아프고 두렵고 수치스럽고, 그러니까 이 감정에 매이다 보면 그 고통이 뭐 어마어마하게 느끼는 것, 어마어마하게 큰 것처럼 느껴지고 고통이 계속 가중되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실제로 결단하고 나면 뭡니까? 현실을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면 말입니다. 그때그때 견디고, 견디고 살아가면 될 일이거든요. 그런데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때의 감정에 따라서 살아가게 되면 그게 무한히 큰 것 같거든요. 여러분, 오늘날, 오늘날 사람들이 뭐 우리나라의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가난에 대한 이 두려움이 얼마나 큽니까? 공포. 그래서 심지어는 그렇게 좋은 결혼조차도 그 돈, 가난해지, 가난 때문에, 다시 말해서 돈이 없어서 살아가는데 어려울까 봐 결혼을 못 하지 않습니까? 근데요, 지금보다 백 배나 더 가난했던 시간이 얼마 전이에요. 근데 그때는 왜 사람들이 그 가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말이죠. 오히려 돈 버는 일에 힘을 쓰고 그 가난 속에서 어쩌다 한번 저 조금 이렇게 돈을 벌면 그 작은 돈으로도 만족하고 그렇게 기뻐하고 했을까요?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근데 사실은 우리들이 기독교인들에게 이 심각한 문제가 세상 사람만도 못해요. 그러니까 다른 종교인들만, 다른 종교인들만 또 못한 모습들이 너무 많이 보여요. 왜요? 왜곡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지금 기독교가 현세적이고 세속적인 이런 세속화되어지는 바람에, 그러니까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이 세상의 그 어떤 영광도 기꺼이 버릴 수 있고, 반대로 이 세상에서의 지독한 고통도 그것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거나 슬프게 만드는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크기 때문에. 근데 그게 없으니까 그저 현실적인 이런 어떤 목적과 의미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니까 이렇게 기독교인들에게 또 교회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독교, 시온을 미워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목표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는 그러니까 첫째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시온을 미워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요, 뭐 지금 우리나라에서 대세 아닙니까? 아, 대세죠, 대세. 뭐 대세 정도가 아니라 뭐 거의 대다수죠, 거의 대다수. 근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줌거리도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줌거리도 되지 않는다. 그래서 지나가는 자들도, 지나가는 자들 뭡니까? 예, 기독교 밖에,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않는다. 무슨 말입니까? 아, 별 볼 일 없다 이 말이에요. 니네 별 볼 일 없네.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이 기독교에 첫째 부활이 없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실제적인 하나님 나라가 있지 않다면, 아, 저는 안 다닌다니까요. 전 교회 안 다녀요. 아, 왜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팔 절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인정하지 않으니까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 종교화되고 또다시 세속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통 뭐 건물이나 지어대고 사람들이나 많이 모으게 되고 또 뭐 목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무슨 학위를 갖다 내다 걸기를 하고 뭐 이런 거죠. 여러분, 우리의 자랑이 시온입니다. 시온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게 그러면 종말에만, 사후에만 일어나는 일입니까? 아니에요. 현재의, 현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자랑거리, 우리의 만족, 그리고 우리의 삶의 이유와 목적, 일차적으로 본성의 변화고요. 가정의 거룩함이고요. 그리고 우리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영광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것이 이 교회 안에서 공동체적으로 한 몸으로 이게 드러나는 거죠. 그리고 확인되는 거죠. 그런데 시인은 이야기를 합니다. 시온을 사랑하는 이스라엘, 그 하나님 나라 첫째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들은 어떻다? 괴롭힘을 당하게 되어 있다. 그런데 이야기합니다. 괴롭히는 자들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다. 지붕 위에 자라는 풀과 같아서 한 주먹거리도 안 된다. 그런데 사람들은 속는 거죠. 왜? 숫자가 많고 그게 대세고 그래 본들 그래 본들 한 줌도 안 된다.
시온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시온을 사랑하면 이런 괴롭힘을 당한대요. 그런데 염려하지 말 것은 하나님은 의로우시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그런 괴롭힘을 끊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무슨 저 포로 수용소 같은 데에서 갇혀가지고 뭐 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쉬는 시간이 있어요. 쉬는 시간. 아무리 지독해도요, 죽을 것 같잖아요. 안 죽여요. 써먹어야 되니까. 쉬는 시간이 있어요. 쉬는 시간이. 그게 여호와께서 의롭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 이 정도는 기독교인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그냥 의지적, 의지적으로라도 그런 거는 극복하는 거다. 기억해야 합니다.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나그네에게도 인정받지 못한대요. 우리가 말로만 첫째 부활, 첫째 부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이럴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의 신앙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그래서 삶의 이런 고난과 괴롭힘 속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하나님 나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복되고 영광스러운 것인 줄 다시 한번 믿으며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온갖 부귀 영화와 가난과 질병과 그 어떤 시련과 핍박도 저희들을 이길 수 없음은 그 나라의 영광에 비할 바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늘의 현실 속에서 아무리 고통이 크고 핍박이 심할지라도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그러한 고통을 끊어주시기 때문인 것을 또한 고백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고 자기 자신에게 또한 하나님에게 그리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